나도. 야, 여기 확인해야 돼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여기 있지 않을까?
제압하겠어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 저 뒤에 있는 분이 이런 분이신가요?
야, 야, 그냥 여기다가 이제 버려두자.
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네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야, 빨리 이거 해. 휴식하고 있어.
잠시 쉴 시간입니다.
너가 먹었잖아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다음에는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기를. 제압하겠어요. 그늘에서 잠시 쉬어갈까요?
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최종 생존자가
안전한 곳을 찾아야 해요.
야, 포코 또 있다.
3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모두.
<laughs> 야, 보여줘봐. 야, 유튜브에 올리자.